의료진이 이제 취약 환자를 보면서 이 학대나 폭력 피해를 발견하게 된다면 어딘가에 보고를 하고 이제 후속 절차를 취해야 될 텐데 그 과정이 좀 궁금합니다.
네. 의료인이 학대나 폭력 피해자를 발견하기가 가장 좋은 직종에 해당합니다. 예전에는 부부가 부부 싸움을 했다, 이렇게 하면 뭐 개인의 일이지, 이렇게 아이가 넘어져서 다쳤어요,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냥 넘어져서 다쳤겠지라고 그냥 넘어갔다면 이게 환자가 다 말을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, 또는 이게 폭력으로 인해서 손상을 받지는 않았는지 스스로 말하지 못하는 것을 찾아내고 신고하는 것이 뭐 드라마도 좀 있고 또 그런 사례들이 있죠. 그래서 의료인은 이런 것을 인지했을 때 신고의 의무를 집니다. 아직도 잘 모르는 의료인들이 있는데 학대 의심 징후를 발견하면 피해 아동의 안전 및 신변을 확보하고 아동보호 전문기관에 신고하고 현장 조사 및 사례 개입에 협조를 해야 됩니다. 아동은 학대 피해자를 보호해야 되고 폭력 피해자가 의심될 때는 112, 복지부 콜센터 129 등에 신고할 의무를 집니다. 그럴 때 원스톱 서비스로 상담, 수사 지원, 법률 지원, 사회복지사 협조 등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의료인으로서 이것은 개인의 뭐 사생활이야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신고를 하는 것이 약자를 보호하는 것이다. 그리고 환자의 권리를 보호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인식하고 실천할 필요가 있습니다.